오늘이 결혼기념일, 눈물의 여왕 김수현 하트 김지원, 입맞춤 직전 포착. 티비엔 토일 드라마 눈물의 여왕 김수현 김지원의 극 중 신혼 시절 사진이 대방출됐다. 이일 티비엔 드라마 공식 인스타그램 계정에는 수빈이, 엄마 아빠는 결혼기념일이 언제예요? 백홍, 오늘이야 라는 글이 게재됐다. 이어 백홍 부부의 결혼기념일을 맞아 티비엔 입수해온 사랑스러운 신혼 시절 사진을 드려요라는 글과 함께 여러 장의 사진들이 공개됐다. 사진에는 백현우, 김수현 분와 홍해인, 김지원 분의 달달한 순간들이 포착돼 있다. 두 사람은 책을 보다 입맞춤을 하려는 듯한 분위기를 자아내고 있는가 하면 자전거를 타거나 셀카를 찍는 등 로맨틱한 순간들로 설렘을 더한다. 눈물의 여왕은 퀸즈 그룹 재벌 삼 세이자 백화점의 여왕 홍해인, 김지원 분, 과용두리 이장 아들이자 슈퍼마켓 왕자 백현우, 김수현 분, 삼 년차 부부의 아찔한 위기와 기적처럼 다시 시작되는 사랑 이야기를 담은 드라마로 지난 이십팔 일 종영했다. 최종회인 십육 회는 점 구 퍼센트 이하 닐슨 코리아 전국 유료 가구 기준을 기록, 사랑의 불시착을 넘어 티비엔 역대 드라마 최고 시청률을 경신했다. 한편 눈물의 여왕은 오는 오월 사일과 오일 이틀간 오후 아홉 시 이십 분 스페셜 방송을 선보인다. 출연 배우들의 명장면 코멘터리부터 비하인드 토크 등 다양한 이야기가 공개된다.